안녕하세요. 대성마이맥 수학 강사 윤지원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지원사격 특강 이제 두 번째 이제 해석기하 파트인데요. 자, 요 관련해서 강좌 얘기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제목 보다시피 좌표와 도형입니다. 자, 말 그대로 이제 도형의 방정식 단원일 거고, 우리 공통수학 이에서 이제 배우게 되는 해석기하죠. 이 도형의 방정식이라 하면 뭐 점과 좌표부터 도형의 이동까지의 이제 단원들을 얘기를 할 텐데, 보통 이 학기 중간고사에서 가장 중요하게 나오는 단원들이다 보니까 좀 집중 훈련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특강으로 한번 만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원래 이 지원사격 특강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예정돼 있는 게 이제 일 탄부터 오 탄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중에 두 번째가 될 거고요. 자, 그래서 우리 이미 볼륨 원에서 보조선과 도형이라고 해서 중등기하를 이용해서 여러분들하고 이제 기하 공부를 했었는데, 요번에는 이 도형 공부를 하더라도 해석기하, 그러니까 좌표 평면 위에서 다루는 것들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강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통수학 이 도형의 방정식을 진행을 할 거고요. 그다음 문제는 이제 교재에 수록된 문제수가 총 백이십오 문제이기 때문에 일단 목표는 한 일주일 안에 각 잡고 좀 풀어서 여러분들이 한 큐에 마무리할 수 있게끔 일단 문제수는 조절을 했는데, 또 어떻게 보면은 적다고 볼 수도 있을 거고 어떻게 보면 많다고 볼 수도 있을 텐데요. 자, 그래서 일단 백이십오 문제를 우리 같이 좀 제대로 풀기로 약속을 하고, 그래서 해석기하 문제들만 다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집합이나 명제 같은 용어들이 중간중간에 살짝 쓰이기는 하겠지만 어디까지나 원의 방정식, 도형의 이동, 직선의 방정식 이런 문제들을 우리가 다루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해석기하 문제들의 경우에는 도형 문제를 도형 그 자체로 다루는 게 아니라 우리 숫자로 바꿔서, 그러니까 방정식으로 바꿔서 계산을 통해서 문제를 마무리하다 보니 계산량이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멋있게 어, 어떤 보조선을 갑자기 연장한다든가 회전 이동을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푼다면은 더 깔끔하게 풀 수도 있겠지만, 해석기하의 목적 자체가 그걸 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도형 문제를 풀 수 있는 보조적인 도구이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 계산량이 많아집니다. 그러니까 최적화 프로세스를 다시 한번 점검할 필요가 있겠어요. 자, 그런데 어, 선생님이 이제 일주일 안에 뭔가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끝내는 거를 좀 목표로 하길 바래서, 그래서 이 별도의 이론 설명은 제가 하지 않을 거고요. 문제풀이만 진행을 할 겁니다. 그러면 이론 설명이 없냐? 교재 이론 설명이 있는데 우리 퓨어리즌 일 단원부터 사 단원까지 있었던 도형의 방정식 내용들 중에서 다시 한번 봤으면 좋겠는 내용들을 제가 수록을 했고, 그리고 손글씨 해설을 다 담아놨으니까 여러분들이 뭔가 그 이미지들을 보면서 차근차근 따라간다면 이해하는데 어렵지 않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강좌는 그냥 실전 문제풀이 강좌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목차 그냥 슬쩍 한번 보고 갑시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영 단원부터 보면 해석기하의 재료들과 필수 보조선, 그래서 한 삼십 문제 있는데 여기 있는 것들은 말 그대로 원의 방정식 아니면 직선의 방정식, 뭐 또는 뭐 접선의 방정식 같은 것들이 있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말 그대로 재료들에 대해서 물어보는 단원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바로 일 단원 내용은 뭐가 될 거냐? 조작된 도형이라고 되어 있는데 뭐 대단한 얘기가 아니고 평행이동되거나 대칭이동돼서 도형의 이동이 결합된 문제들을 수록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거리에 대한 물음도 맨날 최대값, 최소값 이런 거 물어보죠. 그래서 언제 가장 멀리 떨어지는지 아니면은 최단 거리는 어떻게 구성되는가, 이런 전통적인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지원 사격에서 나오는 이 문제들은 신유형 뭐 엄청나게 새로운 것들이 아니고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시중 문제집이나 아니면은 강의에서 다뤘던 필수 유형들을 내신틱하게 살짝만, 진짜 아주 살짝만 발전시킨 것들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입장에서 문제를 풀어봤더니 아니 왜 이렇게 문제가 쉬워? 이럴 수도 있을 거고요. 나는 여전히 어려운데 이럴 수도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어, 할만한데 약간 중간에 어라 싶다. 요 정도 수준의 난이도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지원사격 볼륨 이에 있는 문제들을 여러분들이 한 정답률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가 나온다면 지금 당장 내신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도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나머지 단원들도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보시다시피 원의 방정식, 직선의 방정식, 도형의 이동, 단원별로 구성된 게 아니라 전부 다 섞여 있고 문제에서 물어보는 물음들에 따라서 나눠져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 좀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해석기하 같은 경우에는 원방이라고 하면은 무조건 다 원만 나오잖아. 그래서 그러면 안 되니까 여러분들이 분명히 직선의 방정식 문제인 것 같은데 풀다 보니까 원의 방정식을 소환을 해야 된다든가 이런 식으로 종합적인 판단을 위해서 단원별로가 아닌 물음별로 선생님이 구성을 했습니다. 이해되셨겠죠? 자, 그래서 전범위를 출제 방식에 따라 구성했고 그 다음에 앞서 언급했듯이 이론 설명은 별도로 강의에선 진행이 되지 않으니까 그렇다 하더라도 교재에 수록된 손글씨 해설을 꼭 따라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문제들의 경우에는 어, 선생님이 최대한 이 예스터데이라고 해서 제가 진행하는 강좌에서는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 기출문제를 분석하고 변형 문제를 주다 보니까 우리 지원사격 볼륨 이에서는 최대한 모의고사 기출문제를 변형한, 단순 숫자 변형한 문제들은 최대한 배제를 했어요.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전국에 있는 모든 학교의 시험지를 제가 다 보지는 못했지만 그 뭐 볼 수 있다고 해서 제가 또 암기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어쨌든 그 전국에 있는 모든 고등학교 문제들을 최대한 최대한 선생님이 긁어 모아서 그 중에서 공통적으로 잘 나왔던 문제들, 그러한 주제들을 선생님이 수록을 해놨으니까 말 그대로 내신 대비하는데 여러분들이 도움이 많이 될 거로 기대가 됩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공부할 때는 첫 번째, 수록된 문제들을 일단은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냥 풀어도 좋겠지만 선생님이 왜 타임 어택이라고 했냐면 아까 잠깐만 다시 돌아가 봅시다. 몇 문제들이 있었지? 어, 삼십 문항, 여덟 문항, 열여덟 문항 이렇게 구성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삼십 문항이라고 치면은 이 친구는 한 큐에 풀기가 좀 힘드니까 뭐 열다섯 개 끊어가지고 육십 분 잰다든가 아니면 조금 더 타이트하게 한다면 오십 분을 잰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진짜 내신 문제를 푼다고 생각하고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러 단원별로 구성한 게 아니라 사고방식별로 묶은 거니까 여러분들이 내신 문제 푸는 어떤 그런 감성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가능하다면 시간 재고 풀어보고 시간을 쟀는데 어이쿠야 왜 이렇게 모자라 이럴 수도 있죠. 그럼 또 수정해서 조금 더 넓게 잡고 시험 보듯이 풀어달라. 이해되셨겠죠? 자, 그러면 강의를 듣고서 필기를 잘 해주시면서 놓쳤던 부분, 그 다음에 반복적으로 필요한 알고리즘을 다시 한번 숙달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요번에는 제가 커멘트를 넣지 않았어요. 이유는 뭐냐면은 그게 복습할 때 필요한 커멘트들일 수도 있겠지만 이게 진짜 실전 연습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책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갑자기 커멘트 보고서 뭔가 힌트 삼아서 문제를 풀 것 같아서 요번에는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공부해서 해설 과정에서 얻었던 교훈들을 스스로 한번 짧게라도 좀 코멘트를 직접 남겨보는 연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셀프 코멘트까지 작성을 스스로 해보시고 최적화 프로세스를 복습해 주시면 좋을 거예요. 당연히 끝나면 퓨어리즌 이론 설명 다시 한번 보시면서 yesterday나 저지먼트 등 다른 강좌랑 엮어서 공부해 주시면 충분하겠습니다. 이해되셨겠죠? 뭐 별 얘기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렇게 해서 지원사격 Vol.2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고요. 우리 막바로 문제풀이로 들어갈 거니까 문제 받은 다음에 여러분들 확인해서 도전하시고 강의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자, 우리 강의에서 보도록 합시다.